오늘 코스피가 상승하고 코스닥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장에서 눈여겨볼 업종 어떤 게 있을지 그리고 시장 대응 전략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SBSBiz 5스타 이동우 전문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미국 빅테크들이 전력 확보 경쟁을 벌이면서 원자력 발전 관련주가 들썩이는 모습입니다. 앞다퉈서 투자를 늘리고 있다고 하는데 관련 내용부터 짚어주시죠.
네, 국내외 원전주들이 AI 데이터 센터 확충을 위한 투자 확장과 함께 호실적을 겸비하기 시작했고 다양한 호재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글로벌 빅테크들이 이제 AI 서버, 즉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서 대량의 전력을 지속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원전에서 SMR 투자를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엑스에너지는 SMR 핵연료 제조시설 건설을 착수했고, 이는 이제 SMR 11기의 공급량에 해당되는 연간 70만 개 폐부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향후 갖추게 될 전망입니다. 구글은 앞서서 카이로스 파워에, 그리고 아마존은 원전기업 탈렌 에너지의 데이터 센터를 인수하고, 그리고 MS는 콘스텔레이션 에너지에, 그리고 오픈 AI는 오클로 SMR 개발에도 참여하면서 본격적인 시장 개화에 앞서고 있고요. 이번 주 미국 원자력 발전기업 BWX 테크놀로지는 호실적을 보이며 20% 넘게 급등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오클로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고요. 또한 미국 정부의 원전 추가 계획 발표에 이어서 연방항공우주국 나사에서 2030년까지 달 표면에 100킬로와트급 규모 원자로를 건설할 것이란 계획 발표도 예정되어 있어서 호재가 더욱 많아질 듯 하고요. 원전주들이 이제 실적까지 갖추게 되면서 테마가 아닌 주도 업황으로서 관심을 가져야 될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다면 원전주 중에서 눈여겨볼 만한 종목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관련주 top pick으로는 한전기술과 두산에너빌리티를 보고 있습니다. 한전기술은 혁신형 SMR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상태고요. 2022년 정부 예비 타당성 심사를 통과해서 28년까지 4천억 규모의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혁신형 SMR 기술 개발 사업은 작년부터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했고, 체코 원전 관련 수주와 아랍에미리트를 비롯한 해외 원전 수주 대폭 확대로 인한 실적 반영이 시작되는 하반기에는 주가는 추가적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적으로는 6월달 급등 이후에 85,000원대 지지력을 확인했고, 재차 거래량 급증 시에는 연중 신고가 돌파가 예상이 되는데요. 접근은 시가부터 해서 91,000원, 그리고 1차 목표가는 연중 최고가인 12만 3,000원 부근, 그리고 손절가는 84,000원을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전 세계 원전의 지금 핫트렌드인 SMR 분야에서는 국내 기업 중에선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SMR 파운드리 회사로서 다양한 SMR 혁신 혁신 설계와 제작 기술을 개발 중이고 향후 5년간 연 4기 이상의 대형 원전 제작 시설을 안정적으로 확보해 놓은 상태고요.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와 협력해서 SMR 부품을 공급하고 있어서 현재도 직접적인 수익성을 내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이제 올해 5월 달에 사상 최고가 돌파 이후에 지속적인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로 6, 7만 원대의 작은 박스권, 매물대와 지지력을 확인한 상태이면서 최근 하락한 뒤에 외국인 기관 매수세가 급증하면서 돌파가 가능한 시점입니다. 접근은 시가부터 해서 6만 3천 원, 그리고 1차 목표가는 7만 5천 원, 손절가는 5만 9,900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업종과 대응 전략 알아봤습니다.